매일 수백만 시간의 동영상이 쏟아지는 유튜브, 이 방대한 데이터를 어디에 어떻게 저장할까요? 마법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구글의 첨단 기술과 엄청난 투자가 숨어 있습니다. 유튜브의 심장은 구글이 전 세계에 세운 초대형 데이터 센터입니다. 축구장 수십 개를 합친 공간에 수백만 대의 서버가 동영상을 안전하게 보관하죠. 동영상 데이터는 여러 서버와 센터에 나뉘어 저장됩니다. 덕분에 한 곳에 문제가 생겨도 영상이 사라지지 않고 서비스가 멈추지 않죠. 이 비밀은 구글이 직접 개발한 고도의 분산 파일 시스템에 있습니다. 업로드된 영상은 원본 그대로 저장되지 않습니다. 에이치 이백육십사, 브이피구, 에이비일 등 첨단 압축 기술로 화질 손실 없이 파일 크기를 획기적으로 줄입니다. 이 과정 덕분에 저장 공간과 데이터 전송량이 크게 절약됩니다. 원본 영상은 업로드 후 이백사십부터 사케이, 팔케이까지 다양한 해상도와 포맷으로 변환됩니다. 그래서 어떤 기기, 어떤 인터넷 환경에서도 최적의 화질로 끊김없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미국에 있는 영상을 한국에서 바로 보는 것처럼 빠른 로딩의 비결, 바로 씨디엔입니다. 인기 영상 데이터를 전 세계 주요 거점 서버에 미리 복사해두고 사용자가 영상을 클릭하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즉시 전송해주죠. 이로 인해 로딩 속도가 빨라지고 본 서버의 부담도 줄어듭니다. 이 모든 인프라와 기술, 그리고 구글의 막대한 투자가 모여 유튜브의 마법이 탄생했습니다. 덕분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방대한 유튜브의 영상 세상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것이죠.